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입니다. 사람이 다른 동물들과 다른 점 또는 우수한 점이라면 자기 자신에 대한 성찰 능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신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며 자신의 능력을 확장하고 확대할 수 있는 능력이 동물들과는 다른 점이고 다른 동물들을 지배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 원천일 것입니다. 바울이 고린도의 성도들을 향하여 바로 이것을 강조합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라는 것이죠. 우리 자신을 성찰하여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무엇이며 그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시험하고 확증해 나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일반적인 용어로 말할 때 성찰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 성찰 능력을 키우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그리스도인으로서 자기를 성찰하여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신 줄을 우리가 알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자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를 자기 안에 모시고 있는 자가 그리스도인입니다. 바울이 단어, 단언하기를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버리운 자입니다. 몇십 년을 교회 다녀도 몇십 년을 성경 읽고 기도했어도 우리에게 있는 믿음을 설명할 수 없다면 도루묵입니다. 우리 스스로를 확증할 수 없다면 낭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신 줄을 알지 못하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우리가 믿음에 있는가 스스로 시험하고 확증할 수 있기를 빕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신 것을 스스로 아는 사람이기를 빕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가장 기본적인 이러한 사항을 스스로 확증할 수 있기를 빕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자주 강조하고 자주 암송하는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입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린 자, 버리운 자니라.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아멘.